잠깐만요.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게 스, 슬라임카페에서 만든 슬라임입니다. 제 최초 어, 인생 슬라임. 집에 이 슬라임밖에 없어요. 오빠 슬라임도 있, 있거든요. 오빠가 오늘 처음으로 슬라임에 음. 예, 예, 예. 빠졌다는 빠졌다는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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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는 오빠가 점 슬라임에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는. 우. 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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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이게 슬라임 카페에서 만든 슬라임이거든요. 한 명 들어오셨다. 누굴까? 어, 왜 완전 구름 같죠? 이거, 이게 그거예요. 마시멜로 슬라임. 느낌 짱 좋고 그냥 다 좋아요. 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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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이게 통에 있는 슬라임을 좀 꺼내볼게요. 오, 오. 이렇게 다시. 어우, 슬라임을 너무 과격하게 만졌나? 지금 두 명 눈팅 중. 지금 구독자 삼십육 명입니다. 저 완전 짱 좋아요. 어, 뭐야? 시청자 한 명입니다. 댓글 다셔야 하는데, 어, 제가 차단하신 분인가? 우선 이렇게. 오브브브브브브브 사우스. 이게 지금 오, 슬라임 고정기를 좀 고정해주고 이렇게 해서 만지도록 할게요. 확대한 거예요. 확대한 건데 이게 <laughs> 제 최애 액계입니다. 이게 오빠 액계인데 오빠가 지금 안방에서 만지는 중이어서 제가 지금 이쪽으로 와서 만지는 중입니다. 휘차 오 바풍.
다 푸는 거 보여주기 위해 확대는 안 하도록 할게요. 아니, 이게 이렇게 됐다. 이게 느낌 짱 좋고, 이거 그 영상 올라갔던 간식 한번 먹어볼까요? 간식 진짜 맛있거든요. 그 간식 가져왔습니다. 이게 약이에요. 약. 진짜 맛있는 약. 어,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소다? 소다 맛이에요. 오, 맛있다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약 같아요, 약. 제가 지금까지 그 세 개의 슬라임을 슬라임 카페에서 만들었는데 두 개는 죽었고 오늘 하나 만든 거 이겁니다. 음, 제일 처음으로 봤을 때 음, 가져온 것들이 이겁니다. 아니다, 이거다. 이렇게 하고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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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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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게 첫 번째로 가져왔던 거, 것이고 이렇게 제일 첫 번째로 가져갔던 것들이고, 두 번째로 가져온 것들은 근데 이것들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로 오, 오 아니 얘네들이 너무 잘 떨어지잖아요. 오야, 으야. 세 번째로 어, 가져온 것들은 이것들이 오늘 가져온 것들. 초점이 안 맞아. 됐다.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거. 오, 근데 이건 두께는 양수 같은 게 예쁘더라고요. 다른 뭐 여자애 그런 것도 있었는데 확실히 예쁘더라고요. 뭔가 여자 여자 스타일? 그런 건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.
하, 하, 하. 지금까지 가져온 걸 다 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. 누범 누범 누범하지 마세요. 누범하지 마세요. 누만봄 하지 마세요. 누만봄 누만봄. 누만봄이 뭔 줄 알아요? 눈으로만 보, 눈으로만 보는 거예요. 근데 눈팅이 그 영, 어, 댓글 안 달고 영상만 보는 거잖아요. 근데 대체 눈팅이 어떤, 어떤 단어를 줄인 건지도 모르고 어떤 그 어떤 뭐 말을 줄인 건지 아니 모르고 어떤 말을 줄인 게 아니어도 무슨 그런 단어인지 모르겠네요. 아, 아시면 실시간 끝난 끝나고 댓글에 알려주세요. 음. 음. 짱 맛있어. 여러분 이거 한번 사보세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바풍. 저희 오빠가 슬라임을 처음 만지는데도 제 걸로 바풍 이만한 걸 했어요. 이만한 거. 제 이, 이거 한 이거에 한 세 배 정도 되는 거라 했어요. 와, 정말 저희 오빠 대단합니다. 이거 보시면은 하트. 응, 하트 있고 이게 뭐지? 진주. 이게 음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
아니, 사람들이 너무 안 들어오시잖아. 손에 짱 많이 묻었다, 이거. 이게 로션 안 바르고 막 하면은 진짜 손에 못 나는 건데, 이게 글리세린을 추가하면, 추가하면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퐁당한 거? 퐁당한 마시멜로우 슬라임? 그런 걸로 만들는데 그런 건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너무 잘, 이거 좀. 아, 근데 십 분째 켰는데 저는 왜 안 들어오죠? 아무도. 음. 깔도록 할게요.